자, 20도씨 1기압에서 100리터의 공기 중에 벤젠 1mg을 혼합시켰다. 이때 벤젠 농도를 volume per volume으로 계산하시오. 그러면 부피분의 부피, 부피분의 부피를 찾아야 돼. 자, 그러면 전체 부피는 100리터가 됐고, 그 다음에 뭐 찾으면 돼? 벤젠의 부피를 찾아야 되겠죠? 벤젠의 부피. 자, 그러면은 저 20도씨 1기압 상태에서의 부피는 우리가 24리터 정도가 된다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 이거 0도씨 1기압일 때 22.4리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22.4리터 곱하기 273분의 273 플러스 20, 20 하게 되면 약 24리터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응? 자, 그러면 자, 근데 벤젠 1mg을 혼합시켰다 그랬으니까는 벤젠의 분자량은 얼마입니까? 78이죠. 이거 안 주어진다 그래서 벤젠의 분자량 78g이니까 이걸 밀리그램으로 하면 78000mg. 응? 이 차지하는 부피가 얼마라고? 24리터. 근데 1mg이면 부피가 얼마냐? 이걸 찾아주면 되는 거죠. G. 그래서 G로 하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78000mg 분의 이거 두 개 곱하면 24리터 곱하기 1mg. 그러면 여기서 밀리그램 밀리그램 지워지잖아요. 그러면 G는 발생 부피는 0.1 2 3 30 3077 77리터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문제에서는 volume per volume이니까 어떻을까요? 벤젠 농도는 volume per volume인데 결국은 뭘로 물어봤냐면 또 ppm으로 물어봤어. ppm으로. 자, 그러면 전체 볼륨이 얼마? 100리터. 그 다음에 벤젠의 부피가 얼마? 0.0003077리터. 그럼 이게 지워지고 ppm으로 나타내야 되니까 얼마를 곱하면 돼? 10의 6승을 곱하면 되죠. ppm을 우리가 찾을 때는. 그래서 이걸 계산한 것이 3.08 ppm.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